영설지공 가족 여러분, 반갑습니다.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제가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리네요. 한국에 가서도 제가 열심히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학교 일정도 그렇고 또 제가 몸이 많이 지쳐서 원하는 만큼 작업을 하지를 못했습니다. 게다가 몇 가지 문제도 있고 해서 제가 계획했던 것과는 달리 그렇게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 오늘 밤 자정에 이제 캔자스에 도착하게 됩니다. 그러면 제가 24일 그리고 25일 이제 이번 2023년 마지막 한 주가 남게 되겠는데 마지막 한 주간 그래도 몇 가지 영상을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한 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s for being with me and with this channel throughout the year. And I hope that you would continue to support this channel. Thank you and love you and be a blessing to others.